사 년 전에 이어서 또 저 민병희의 손을 잡아주신 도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기도 하고요. 이번 재신임은 비단 저 혼자의 재신임이 아니라 강원교육 구성원 모두의 재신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드린 또 하나의 약속, 교육 선진국을 이곳 강원도에서 도민 여러분들과 함께 펼쳐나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글쎄요, 뭐 선거가 특히 교육감 선거의 경우에는 교육적이고 그리고 강원교육의 비전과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가지고 정책 대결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장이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니면 말고식 또는 뭐 근거 없는 비방, 이러한 음, 것이 난무했기 때문에 그때가 아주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서 현명한 판단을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다음부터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이기도 합니다. 교육 선진국이라고 대표적으로 얘기했으면서 그것이 바로 안전한 학교, 즐거운 공부, 돈 안 드는 교육입니다. 안전한 학교는 우리 아이들이 집에서 나와서 학교 생활을 마치고 집에 돌아올 때까지 교실이나 체육 수업을 하는 운동장이나 밥을 먹는 곳이나 또는 체험학습을 하는 어떤 곳도 안전하고 즐겁게 있을 수 있어야 되겠다는 것이고요. 어, 즐거운 공부는 우리 아이들이 억지로 지겹게 하는 공부가 아니라 스스로 자기 주도적으로 사유하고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하고 자기 주도적인 삶의 방향을 개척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즐거운 공부가 되도록 할 것이고요. 돈 안 드는 교육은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 많은 교육비를 줄여드렸거든요. 중학생과 초등학생의 경우에는 일 인당 팔십삼만 원, 고등학생 경우는 삼십오만 원의 교육비를 줄였습니다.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교육은 곧 권리이자 복지입니다. 국가가 책무로 우리 인간성 실현을 위해서 복무해야 되기 때문에 무상으로 하는 것이 헌법 논리에도 맞고요. 더욱 지원해서 부모의 경제적 차이가 우리 아이들에게 차별로 이어지지 않도록 교육만큼은 당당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돈 안 드는 교육, 그래서 이런 것을 어, 아우르는 이제 교육 선진국을 우리 강원도에서 이루어 나가겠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우리 강원도에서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는 게 있는데요. 그게 바로 교실 복지입니다. 교실이라고 하는 곳은 우리 아이들이 잠자고 나면 대부분의 삶을 보내는 곳이 교실이고, 그래서 이곳에서 자기 인간성 실현을 위한 그러한 이제 삶을 개척하는 곳으로 기능해야 되고요. 복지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는 시혜적 복지의 소극적 복지였다면 이제는 적극적 복지의 개념인 권리복지 차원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이 교실과 복지가 만나서 교실 복지라고 하는 새로운 사업을 만들었는데, 이 말은 지난해 국제학술 심포지엄에서 제가 기조발제 연설을 통해서 처음 썼고요. 또 도의회의 시정연설 때 공식적으로 사용한 말인데 세 꼭지로 나누었습니다. 첫째가 공부가 즐거운 수업복지, 두 번째가 자기 공부방 같은 그러한 아늑한 공간에서 공감 능력을 키우는 시설복지, 그리고 저마다의 꿈과 소질을 개발할 수 있는 진로복지인데요. 이것이 역시 강원도에서 성공적으로 정착이 되면서 전국으로 퍼져나가라. 그래서 교육 선진국을 바로 강원도에서 시작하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바로 교실복지가 저희가 처음 강원도에서 유일하게 시작하는 사업입니다. 지킬 것은 지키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것은 또 잘 추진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고교 평준화 이루어서 그것을 고교 균형 발전으로 가지 않습니까? 또 이제 고교 무상급식도 완성을 시켜서 명실상부하게 이제 무상급식 시대를 열어야 되겠고요. 또 작은 학교 희망 만들어 가는 것, 또 선생님들에게는 가르친 일에만 전념하게 할 수 있는 것, 또 비정규직 분들 안정화시켰는데 좀 더 복지 확대하는 것, 이런 것들은 계속하면서 더욱 발전시켜 내야 하는 사업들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교실 복지라든지 교육 선진국으로 가는 이것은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니만큼 차근차근 잘 준비해서 전국에 퍼져나갈 수 있도록 철저하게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예, 고교 평준화 이전과 이후는 첫 번째가 학교가 활기를 찾게 됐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뭐 예전에 그 선호학교였던 그런 곳이 공부 잘하는 애들만 모였기 때문에 학교가 활발하게 움직일 것 같았지만 전혀 아니었습니다. 이제 다양한 아이들이 함께 있으면서 학교가 활기차졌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균형 발전. 그러니까 학교가 선의의 경쟁을 하게 되어서 모든 학교가 더 학력 수준도 높아지고 어, 활기차게 됐다는 것.
그리고 어, 이 소규모 읍면 단위 지역에서 대도시로 나오는 학생 수가 현격하게 줄어들어서 내 고장에서 내 밥 먹고 내 집에서 다니면서 공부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어, 다만 이제 새로 나타난 문제점이 원거리 배정에 관한 불만이 있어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아주 먼 거리 같은 경우는 배제 배정을 하는 방식으로 해서 가까운 곳에서 다닐 수 있도록 하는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얻은 표가 절반 가까이 이제 <laughs> 얻었는데요. 세 분 중에서 제가 이제 그랬다는 것이고요. 이번 선거의 특이점은 우리 강원교육계 내부에 있는 분이 하나도 없었다는 겁니다. 저 빼놓고는. 다른 분들은 어, 우리 강원교육 구성원들이 아닌 외부에서 나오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강원교육 구성원 내에서는 어, 저와 의견을 달리하는 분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는 크지 않고, 다만 이 표가 분산되고 했던 것은 정치권 선거와 결합이 되면서 일정 부분 많이 이렇게 분산이 됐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지나온 삶이 저를 반대하고 배격했던 분들과 대화를 이루는 살, 시간이 많았던 삶이었어요. 이번에도 저에게 표를 주지, 주지 않으신 분들도 아, 강원교육이 잘 되고 있구나, 그리고 참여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갖고 행동할 수 있도록 화합하고 통합하는 그러한 교육행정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예, 우리 강원도민 여러분, 음, 처음 모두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교육 선진국을 만들어가는 것은 저 혼자 불가능합니다. 도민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애정어린 비판을 해 주실 때 가능하다고 봅니다. 교육은 인간성 실현입니다. 한 인간이 바로 올바른 인간이 되는 것이 교육의 목적입니다. 모든 아이들, 어느 누구도 배제하지 않고 다 저마다의 방향에서 잘 될 수 있도록 모두 잘 보살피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함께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